실제로 사기를 당하신 적도 있어요?
아, 많지.
어떤 사기, 실제로 사기를 당했어요?
이 사기의 세상은 전체적인 사기의 과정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건 현실도 똑같아요. 전체적인 사기의 과정이 이만큼이라면은 여기까지만 진행됐으면 이미 사기는 당한 상태에 가까운 경우가 많아요. 대부분의 현실 사기도 똑같아. 최종적으로는 2단계에서 사기를 당했다고 깨닫지만 실제로 여기까지만 와도 이 나머지 과정은 거의 100에 99는 이 과정을 똑같이 담을 수밖에 없는 식의 사기들이 거의 즐비하다고 보시면 돼요. 현실에도 똑같아.
약간 뭐 단순 비교를 하자면 뭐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았을 때 바로 끊지 않고 대화를 받아주기 시작했다.
그치.
그러면 이미 당한 거다.
거기는 한 80% 이상 넘어갔다고 사실상 보면 되는 거죠.
예. 여기 보면은 실장님이 써놓은 사기가 첫 번째 교환창 사기. 이게 이제
교환창은 사기의 온상이죠. 아주 기초적인 사기가 이제 0 하나 빼는 건데, 내가 100만 원에 산다고 해놓고서 100만 원에 올려요. 근데 얘도 그러면 템을 올릴 거 아니야.
예.
이게 서로 오케이 오케이 눌러야지 이제 거래가 되는 거거든.
예.
근데 처음에 오케이 눌렀다가 얘가 오케이 누를 타이밍에 내가 오케이를 풀어.
음.
그러면 얘는 갑자기 오케이가 풀렸잖아. 원래 시세가 50만 원이란 말이야. 근데 100만 원 얘가 산다고 했잖아.
예.
그러니까 난 빨리 100만 원 벌어야지. 내가 오케이 거래가 된 순간 100만 원 번대.
예. 음.
근데 마음이 급하니까 얘가 이제 오케이 버튼이 사라지자마자 나 오케이 버튼 눌러버리지.
음.
근데 알고 보니까 10만 원이었어.
그 조급한 마음을 이용한.
그치?
그래서 여기 보면은 교환창을 취소하는 사람과 거래를 할 때는 반드시 꼼꼼히 더더욱 주의를 해야 한다.
응.
오케이를 늦게 누른다고 나무라는 사람, 시간이 없다고 조급하게 구는 사람은 사기꾼일 확률이 거의 100%다.
그치. 100%야, 100%. 일단 아무 이유 없이 교환창을 껐다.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교환창을 껐다. 거의 바람 기준으로는 95% 사기꾼이야.
아, 그러면 꺼놓고 아 죄송해요 실수했네요 제가 이러면은 무조건
그치, 그치. 어떤 이유로서든 나 같은 경우는 일단 교환창이 꺼졌잖아? 얘랑 거래 안 해, 그냥.
아예 안 해요.
아예 안 해.
아.
설사 얘가 진짜 실수했어도 그래봐야 그게 몇 프로야? 한 5%?
다른 애랑 하면 되지.
그냥 얘랑 안 하고 말아. 찝찝함을 갖고 거래할 이유가 없지.
실장님도 그런 교환창 사기 당해본 적이 있으세요?
당해봤기 때문에 그때부터 그렇게 한 거지.
아, 당해보셨구나.
그러니까 현존하는 모든 사기를 한 번은 다 당해야 돼.
아.
당해야 그다음 그 똑같은 사기를 안 당하는 거야.
또 두 번째가 이제 아이템을 떨어뜨리도록 하는 사기라는 게 있네요.
그렇지. 아니, 그거는 바람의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게임에서 다 일어난 일이에요. 템을 땅에 떨구면은 떨군 순간 이미 그 템은 내 템이 아니야.
그러니까 예예.
얘가 템을 떨구면은 이거를 자기가 가져올 치밀한 준비를 한 상태에서 그거를 시도한 거기 때문에 일단 떨군 순간 이미 템은 내 게 아닌 거지. 가장 흔한 케이스가 그거죠. 투명 도적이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투명 풀고 먹어버리는 거지. 그걸 이제 한번 당해보잖아요? 그럼 그다음부터는 이제 커서를 돌리면은 투명 도적도 커서에 잡혀.
예. 아, 타겟을?
그래서 이제 투명 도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어.
네.
투명 도적이 있으면 거래를 안 하겠지. 투명 도적이 없어. 그래서 이번에는 맞겠지 하면서 이제 내려놔. 그러면은 이제 접종했던 애가 내랑 같은 위치에 접종을 하면서 먹어.
<laughs> 접종했던 애가 갑자기 나타나서.
<laughs> 갑자기 접속을 해서 먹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내 위치도 내가 막 돌아다녀서 얘가 알 수 없는, 예상할 수 없는 위치에서 이제 내려놔. 그러면 이제 갑자기 눈에 안 보이던 거망이 나를 땡겨가지고 투명 도적이 다시 튀어나와가지고 먹어.
근데 아이템을 애초에 왜 떨어뜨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도발하는 거지.
아, 너 있냐 그거?
그지냐? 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지냐? <laughs>
네가 A라는 아이템을 팔고 있어. 근데 그 시세는 원래 이제 50만 원인데 내가 갑자기 200만 원에 산다 그래.
네.
땅에 떨구면 바로 200만 원에 산다고. 그러면 이제 그 니는 새끼 호구 잡았는데 200만 원에 땅에 떨구게 만드는 건 수도 없어.
예.
그지라고 놀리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복사템 감정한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하여튼
<laughs> 복사템 감정한대. 아니 유저가 뭔데 복사템을 어떻게 감정하는데.
아이 바람의 나라에서는 뭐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복사템 감정한대.
다 되는 거지.
<laughs> 여기 보면은 내가 홈페이지를 만들려고 하는데 스크린샷을 찍어야 한다고 유혹한다. 스크린샷 찍기에 응해주면 아이템을 준다고 한다든지 사례금을 준다든지 라며 대상을 유혹하고 대상의 의심을 줄이기 위해 마법이 안 통하는 성황령 등에서 찍는다고 한다.
그렇지. 예를 들어서 자기가 먼저 템을 떨고 비싼 템을 떨군 다음에 춤추는 이모티콘 같은 거를 해.
키게 하는 방법.
자기가 지금 이 스샷들을 모으고 있다는 거지. 아이템을 땅에 떨궈 놓고 그 위에서 춤추는 그 스샷을 모으고 있는데 바람의 나라에 있는 모든 아이템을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
네네. 네.
근데 이제 지금 팔고 계시는 그 템을 그 스샷을 찍고 싶어서 그 스샷을 찍게 해주면 얼마를 주겠다 라고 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이제 내려놓고 춤추는 사이에 템이 사라지는 거지.
<laughs> 아.
<laughs> 진짜 얼마나 허무하냐면 그 춤이 좀 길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게
<laughs> 도중에 못 멈추나요? <laughs>
웃으면서 춤을 추고 있는 사이에 누가 갑자기 접속하더니 템이 사라지고 그는 접종해. 근데 나는 춤이 아직 안 끝났어. 춤이 아직 아주 행복하게 춤이 아직 안 끝났는데 내 템은 사라져 있어.
아. <laughs>
뭐 이런 좀 허무한 경우도 많이 당해.
<laughs> 아, 진짜 웃겨.
많지.
이런 것도 있네. 매크로 사기라는 건데.
그렇지. 매크로 사기 같은 것도 많았지. 이 당시에 매크로는 그냥 기본적으로 다 쓰는 거예요. 워낙에 누르는 게 심한 게임이잖아.
음음.
그러니까 자동 사냥 매크로가 아니라 단순 반복 입력형 매크로는 상당히 많이 썼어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가이드북에 매크로 파트가 나오는 게 당연할 정도로 그게 큰 문제가 아닐 정도로.
네. 네.
왜냐면 가이드북은 제우미디어가 넥슨과 협업을 해서 만들어지는 가이드북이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매크로 관련된 설명을 써도 넥슨 검수 통과했으니까 이게 나갔겠지.
암묵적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당시에 매크로는 적당한 수준 선에서는 그냥 쓰는 게 매우 일반적인 형태였어.
음.
그래서 이제 매크로 익스프레스 같은 프로그램은 파일로 서로 공유할 수 있단 말이야.
파일.
그래서 내가 이제 예를 들어 전사 무슨 매크로를 짜놨다. 이게 실제로 많이 공유도 일어나고 그랬어요.
네.
근데 그 파일인 것처럼 이제 속여서 그 매크로를 작동시켜 보면은 템을 하나씩 땅에 떨구고 있는 거지. 진짜 이게 허망한 게 캐릭터가 템을 하나씩 버리고 있는데 내가 뭐 안 돼.
네.
그걸 그냥 지켜보고 있어요.
아. 네.
당황해가지고. 당황을 안 했으면 뭐 Alt F4라든가 뭐 강종이라든가 할 텐데 당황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뭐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네.
그래서 막 방향을 움직이면은 움직이면서 떨구고 있는 거야.
<laughs>
제자리에 떨구면 내가 그래도 체류라도 하고 있잖아. 근데 이제 내가 당황해서 막 움직이기까지 하면은 한 개씩 그냥 한 개씩 떨구면 앞에서 나한테 그 매크로 주는 새끼는 나 따라다니면서 꼬박꼬박 다 주워 먹어.
아. 아, 계시 주워.
나 따라오면서.
<laughs> 아, 따라오면서 줍는데.
그러면 이게 막 머리가 하얘진다니까?
아.
아, 이게 너무 치욕적이야. 내 캐릭터가 템을 하나씩 떨구고 있고 A부터. 얘는 나를 붙어서 따라오면서 한 개씩 날 내 꽁무니 쫓아오면서 한 개씩 한 개씩 먹으면서 따라온다니까?
<laughs> 아이템 출산한대. <laughs> 아, 진짜 웃겨.
이게 이제 바람의 나라의 약간 충격적인 뭐 그런 느낌인데,
아, 진짜 약간 뇌 정지하겠다 그러면.
미친다니까?
<laughs> 님도 드셈 공짜로 줌. <laughs> 님도 드셈 공짜로 줌. 그다음이 인제 문파사기네요.
네. 제가 바람의 나라를 접은 가장 큰 계기 중에 하나인 사건이었죠.
아.
바람의 나라는 대부분의 유저가 문파 가입을 안 하고 활동해요. 문파 컨텐츠를 할 일이 없으니까. 바람의 나라 공성점은 정말 최상 유저들의 핵심 문파원들이나 하는 거지 대부분의 일반 유저들은 문파가 필요가 없어. 근데 이제 뭔가 문파라는 게 있어 보이잖아. 왜냐면 이게 캐릭터 누르면은 클랜이 있잖아. 글자가 비어있는 게 좀 없어 보이는 거야.
네.
근데 문파 있는 사람들이 여기 이제 문파명이 써있단 말이지.
네.
그냥 이것만으로도 뭔가 멋있어 보이잖아. 특히 이제 여기 뭐 사자성어 같은 거, 지존검객 뭐 이런 거 이렇게 딱 이렇게 있으면은 좀 쪼렙 친구들은 그냥 좀 있어 보였거든.
음음. 네. 네.
연서버 기준으로 문파를 만들려면 5천만 바돈이 필요했단 말이야. 문파를 만드는 것도 쪼렙 친구들한테는 말도 안 되는 거였지.
예예.
근데 이제 바람의 나라 이 문파 시스템이 정말 그지 같은 게 문파 대리인한테 NPC한테 가야지만 문파 기능을 쓸 수 있어. 하물며 문파원을 가입시키려고 해도 문파 대리인한테 가서 그 문주가 문파 대리인한테 이게 눌러가지고 인터페이스에서 문파원 가입 메뉴를 누른 다음에 가입시킬 사람의 아이디를 치면은 그 사람이 바로 옆에 있을 때 그 사람 화면에 문파에 가입하시겠습니까? 창이 떠서 거기서 OK를 누르면 가입이 되는 방식이야.
음.
그러니까 둘이 같이 문파 대리인한테 가야지만 문파 기능을 쓸 수 있어.
네.
근데 지금은 이후에는 고쳐졌는데 처음에는 이 alert 메시지에 문파에 가입하시겠습니까?
네.
밖에 안 떴어. 무슨 문파인지가 안 떴어.
어.
이거 누가 제안을 했는지가 안 떴어.
네.
문주가 얘를 가입시킬 때 대기하고 있던 애가 이름을 쓸 타이밍보다 살짝 앞서서 얘가 가입 시도를 얘한테 시도하면은 얘는 당연히 우리 문주가 가입시키려고 한 줄 알고 창이 뜨니까 당연히 수락 눌렀지.
음.
알고 보니까 여기 있던 다른 애가 나 가입시킨 거야.
예.
그러면은 이제 바로 죽여버리는 거지.
아.
이미 적대 문파가 형성돼 있는 문파 두 개를 준비해놓고 얘를 가입시키면은 그냥 걔를 죽여버릴 수 있는 거야. 그 자리에서 죽은 다음에 체류당해. 템 그냥 날리는 거지.
예. 근데 그럼 진짜 허탈하겠다.
문파 컨텐츠가 정말 하는 사람만 한다 그랬잖아.
네.
그래서 이 문파의 적대 문파 시스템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었어.
어어.
문파끼리 적대가 형성돼 있으면은 어디에서든 PK가 가능해.
음.
그리고 그렇게 죽으면은 몬스터한테 죽은 거랑 똑같이 다 떨궈. 그러니까 문파를 한 번도 해본 지역이 없는 사람은 자기가 죽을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해.
PK라는 게 존재한다는 생각 자체를 못 하는구나.
자체를 못 해.
예.
그런 상태에서 그냥 문파 가입했는데 갑자기 누가 죽여버린 거야. 자기가 왜 죽은지도 몰라. 아니 거기에서 누가 가입 신청하셨습니까? 문구 하나만 떠도 <laughs> 내가 가입하려는 문파에 가입할 거 아니야.
예. 네.
근데 그런 것조차도 안 띄우던 게 그 당시 바람의 나라였어.
아 근데 그걸 실장님이 당하셔서 접으신 거예요? 아니면 그게 왜 실장님이 접게 된 가장 큰 계기가 되었어요?
그 당시엔 제가 이제 한창 바람정화 운동을 하고 있었던 때였어요.
바람의 나라에 워낙 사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사기도 어떻게든 줄이려고 하고 이제 체류도 어떻게든 줄이려고 하고 이런 운동들을 열심히 하고 있었던 때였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거는 문구 하나만 해줘도 사기를 안 당하는데 그거를 추가를 안 해줘가지고 내 눈앞에서 계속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음. 네.
왜냐면 문파 대리인 앞에 여기서만 문파 기능이 되잖아요.
음음.
그러니까 그 위치에서 있으면은 하루에도 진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사기를 당하고 있어. 근데 내가 그 문파 대리인 앞에서 계속 사자후를 하면서 외치기를 하면서 문파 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도 당하기 전까지는 몰라.
어.
그러니까 눈앞에서 사기 당하는 걸 계속 봐야 되는 거야.
어 마음 아파. 네.
근데 이제 요 타이밍으로 문파를 가입시키는 거는 이제 패치도 되기도 했고 사실 사기꾼들 입장에서는 이걸 기다리는 건 너무 오래 걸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기꾼들은 문파를 준비해 놓고 자기 문파에 가입시키는 걸로 낚는다고.
음.
그럼 나는 이 문파가 사기 문파인 걸 알고 있어. 그래서 내가 블랙리스트에 문파명이라든가 이런 거 올려놔도 모든 사람이 이걸 보는 게 아니잖아.
예. 예.
그러면은 문파를 가입할 때 이 문파가 적대 문파가 있는 문파인 경우에는 적대 문파가 존재하는 문파입니다. 적대 문파에게는 언제든지 죽임을 당할 수 있습니다라는 문구 하나만 써줘도 사람들이 가입을 할 때 고민을 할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그걸 업데이트를 안 해주는 거야. 내가 막 넥슨에 전화를 하고 고객센터에 상담을 하고 막 요청을 보내고 막 이걸 해도 업데이트 죽어도 안 해줘.
음. 아.
내 눈앞에 하루 종일 계속 이렇게 죽는 사람들이 계속 사기당하고 체류당하고 울고 막 이런 사람들이 계속 있는데도 내가 이제 바람정화 운동을 항상 하고 있었던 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당하고 와서 나한테 그래. 님 이제 어떻게 해요? 그래.
아 어떡해.
나한테.
아 진짜 복장 터지지 그러면.
그러면 내가 그래서 난 거기서 체류하고 있으면 이제 뭐 초음 비무하고 쇠음 비무하고 이제 땡겨가지고 어떻게든 템을 찾아주는 그런 운동도 같이 하고 있었거든. 내 친구 거망들이랑 같이 해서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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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이제 체류를 찾아주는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결국 이걸 이제 엄청나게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현타가 오는 거지.
음. 음. 아.
아니 그 문구 하나 추가하면은 이 피해자들이 안 생길 텐데 이거를 왜 방치하는 거냐라고 하면서 이제 넥슨한테 계속 고객센터에 문의를 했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넥슨한테 받은 답변이 그 당시에 넥슨은 공식적으로는 고객센터를 운영하지 않는다.
음.
원래는 의무가 아닌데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 이걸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의 그 고객 그거를 받아들일 의무가 없다는 거야.
음.
하고 있는 건 서비스라는 거지 안 해도 되는 걸 그냥 해주는 거다.
오만 오만정 개 떨어진다 진짜.
<laughs> 그래서 이제 정이 털렸지. 그러니까 바람 정화 운동을 하면서 이제 유저들이 그렇게 사기치고 하는 것들은 워낙 있었던 일이니까 그거는 문제가 없는데 하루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당하고 있는 피해가 업체가 뭐 살짝만 문구 하나만 넣어도 되는 정도는 정말 쉽게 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건데
뭐 내부의 사정이 있었을 수 있지만 어쨌든 말을 좀 개 정 떨어지게 하긴 하네. 의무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런 걸 보고 와 이것조차도 안 고쳐주는 걸 보고 아 그냥 게임의 정이 떨어진 거지. 아 내가 여기서 이 정화 운동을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예. 음.
정작 당사자인 게임사가 그럴 의지가 없고 내가 혼자 힘으로 이걸 하는 게 이제 점점 보람이 없어지게 된 거지. 원래는 게임의 재미를 처음에는 장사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뭔가를 알려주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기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줄이려는 이 정화 운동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게임의 재미를 느끼고 있었는데 그 활동에 좀 무의미함을 느껴버리게 돼버린 거지.
음. 음. <sighs> 근데 실장님 진짜 게임을 사랑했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래픽 깨지거나 이런 것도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나빠 보이는 게 싫고 사기 같은 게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고 진짜 게임을 좋아했네.
그치. 게임을 좋아했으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했지. 가이드북도 쓰고 한 거고.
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계기로 바람정화 운동을 한창 하다가 접게 된 거지. 그래서 마지막에는 제 가뫼 아이디랑 검심 아이디 둘 다 공개 계정으로 다 돌렸었어요.
접고 이제 음음.
다 풀었었어.
공개 계정이 뭐예요?
아이디 비번을 그냥 공개해버리는 거야.
번을요?
아무나 접속할 수 있게.
<gasps>
이 당시에는 그 개인정보랑 묶이던 시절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아이디 비번만 알면 누구나 접속할 수 있어요.
아. 그럼 그냥 인제 '난 다시는 할 일 없다.
네.
와서 다 가져가세요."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뭐 알아서 뭐 하세요.
친구들한테 이미 다 나눠주고 이제 몸만 남긴 상태에서 이제 공개해버린 거지.
예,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접게 된 거죠.
그렇게 접고 리니지 2로 갔구나.
네. <laughs>
<laughs> 여러분 여기서 게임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바람을 접은 거지 제가 게임을 접은, 게임 인생을 접은 게 아닙니다.
<laughs>
거기서 이제 그렇지.
리니지 2 인생 시작된다 여기서.
두 번째 이제 게임으로 넘어가서 이제 린2를 열심히 한 거죠.
<laughs>
리니지 2를.
거기서도 이제 정탄 장사하고 이제 거기서도 정탄 시세표 만들고.
아, 정탄 장사는 한참 후의 얘기고요.
아.
사실 리니지 2 쪽 비사가 훨씬 많긴 해요.
근데 제가 이거 옛날에 인제 실장님한테 들었는데 막 할 얘기는 아니긴 한데 이제 뭐 바츠 해방전에도 사실 인제 그 비사가 예.
애초에 DK, LOK의 생성 과정부터도 제가 깊게 관여를 했었으니까.
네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카이라는 캐릭터로 1차 클베트부터 시작해서 게임을 쭉 플레이한 하드코어 유저고 메인 랭커였고, 그러다가 이제 플레이포럼에 입사를 해서 리니지2 플레이포럼을 만들고 리니지2 플레이포럼에서 이제 기자 활동을 하면서 당시에 모든 게시판 상황이라든가 인게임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까지 다 제가 기사 쓰고 했던 형태다 보니까 생성부터 그 과정까지를 가장 디테일하게 아는 사람 중에 하나겠죠.
네네. 아주 옛날 얘기긴 한데 뭐 언젠가는 카이 초대석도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제가 할 수 있는 재밌는 얘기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한다라고 하면 바츠 해방전쟁 얘기가 아니라 바츠 해방전쟁 전에 이제 closed beta 시절 이야기가 더 재밌는 이야기가 많죠.
네. 리니지 2 시절 이야기.
그렇죠. 리니지 시절 closed beta 1차 때부터 정식 서비스 사이에 이제 아니요.
네. 그러면 한번 다음에 한번 카이 초대석 제가 이제 힘들겠지만 있고 언젠가 한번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안 할 거라니까요. <clears throat>
네, 꼭 제가 설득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네, 오늘 참 재밌는 시간이었고 가이드북 내용을 저희가 공개하기는 힘들어서 여기 재밌는 내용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체크해 놓은 내용들도 되게 많은데 오늘 다 얘기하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걸 다 얘기할 수는 없고 네.
네. 충분히 얘기 많이 하지 않았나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재밌는 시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바람의 나라 클래식 재밌게 하시는 분들은 계속 재밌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오랜만에 과거를 한번 돌아보는 추억여행의 시간이었는데 잊고 지냈던 부분들을 다시 보면서 약간 흑역사, 다행히 오늘 문구를 생각보다 많이 안 읽어서 흑역사가 조금 덜 공개돼서 한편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 난 이대로 쓰러지지 않는다. 네. 원래는 그걸 읽을까 하다가 실장님이 그냥 풀어주신 얘기가 훨씬 더 재밌어서.
그래서 필사적으로 그거 안 읽게 얘기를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나 게임 왜 이렇게 했지? <laughs> 무슨 흑역사로 무슨 레일이 깔려있어.